자, 육십사 번이요. 솔직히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의 성질을 그냥 이용해도 무관합니다. 자, 보세요. 우선 삼각형에서 우리는 항상 알고 계셔야 되는 기본 상식이 두 내각의 합은 또 다른 내각의 외각과 같으니까 여기가 삼십이죠. 그럼 얘랑 더해가지고 육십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럼 여기가 삼십이라는 걸 알아요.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져야 되겠죠? 그럼 여기가 오십 루트 삼이에요. 자, 여기가 육십 도예요. 그럼 여기는 몇 도죠? 삼십 도가 될 거예요. 그럼 비율이 나오셔야 되죠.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요. 그럼 여기가 얼마죠? 오십이고요. 그쵸? 이십오 루트 삼이고요. 이십오 루트 삼이면 여기는 얼마가 되죠? 이십오에다 세 배 하니까, 어, 삼, 오, 십오, 칠십오가 됩니다. 그죠? 음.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다 길이를 구해줄 수 있어서 그냥 등대의 높이가 그냥 나와요. 여기서 우리가 굳이 사인 법칙 이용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이런 거는 그냥 손쉽게 우리가 중학교 수준 정도로 풀어줘도 괜찮겠다.